극소수의 천재가 주도하는 기술 진보와 관련하여 대중사회는 어떠한 영향력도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사회적 시스템과 인프라가 뒷받침되지 않으면 기술 진보는 빠르게 사그라들고 맙니다. 가령 로마 시대 고조된 계몽주의 기조는 중세 암흑시대로 이어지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기술 진보가 미국 에스에프 드라마인 스타 트렉 시리즈에서 묘사되는 공정하고 풍요로운 기술 유토피아로 이어질 것이라는 낙관에 빠지곤 합니다. 그러나 만약 우리 사회가 기술 진보와 관련하여 선택을 회피하고 안정적인 윤리적 프레임을 확립하는 데 실패한다면 그 결과는 영화 매드맥스 시리즈의 디스토피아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즉, 자원은 고갈되고 사회는 혼란에 빠질 것입니다. 기술의 미래에 대한 우리의 선택은 현재의 사회적 불평등과 기술 혜택의 공정한 접근성을 중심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개인용 컴퓨터, 이메일, 지피에스와 같은 마이크로칩에 대한 기술 혁명이 이루어졌을 때 사람들은 혜택을 즐기기만 하면 그만이었습니다. 그러나 곧이어 소득 불평등 악화, 자동화에 따른 일자리 상실이라는 부작용이 이어졌습니다. 일부 시민들은 빅테크 기업이 서민들의 경제적 지위를 불안정하게 만들었다며 구글 버스에 배설물을 던지는 등 시위를 하기도 했습니다. 앞으로 다가올 무인 자동차 시대의 운전기사는 자율주행 차량에 분노를 표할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인공지능 부상에 따른 통제력 상실, 자아 정체성 상실, 나아가 자유의 상실 문제에 대해 걱정하고 있습니다. 일단 인공지능이 자리 잡은 상황에서 인류는 그 파괴적인 영향력 아래에서 실존적인 결정을 내려야 할 것입니다. 혁신가 일론 머스크는 고급화 전략을 통해 혁신과 규모의 경제를 대중에게 전파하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그의 회사인 테슬라는 소비자들이 열광하는 꿈의 기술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택시 서비스 우버를 비롯한 미래 기업들은 교통, 에너지, 의약품 등의 분야에서 낡아빠진 구식 시스템과 관련한 고객의 불만을 해결하는 방식으로 빠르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빠르고 광범위한 변화에는 필수 기술의 존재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무어의 법칙은 반도체 집적회로의 성능이 십팔 개월마다 두 배로 증가한다는 법칙입니다. 이는 현대의 기술 진보가 지수함수적으로 빠르게 이루어짐을 시사합니다. 이와 같은 놀라운 성장은 유전체학, 스마트폰, 신재생 에너지 분야에서의 급속한 비용 절감과 맞물려 있습니다. 미국의 컴퓨터 과학자인 레이 커즈와일의 수학 가속 이론에 의하면 양자 컴퓨터, 딥러닝 신경망과 같은 기술 진보는 추가적인 패러다임 변화를 가속화하는 S곡선 형태의 성장 패턴을 보인다고 합니다. 즉 대부분 기술은 지수적으로 성장했다가 한계에 도달하고 나면 평탄화되면서 끝이 나며 다음의 패러다임이 자리를 잡게 됩니다.
기술 진보가 가져올 밝은 미래는 로봇 장비를 갖춘 초고효율 주택, 자율주행 차량, 쓰리디 프린팅 식품, 교체용 신장 등을 포함합니다. 사물 인터넷 시대에서 모든 사물은 자신을 스스로 운전하고 업그레이드할 뿐만 아니라 적절한 시간대에 전원을 끄고 미래의 고장날 시점까지 예측할 것입니다. 인류의 수명은 연장되고 교육, 에너지, 깨끗한 물을 누구나 이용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석유를 둘러싼 전쟁과 세계 빈곤은 종식될 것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기술 진보가 가져올 차가운 이면 역시 존재합니다. 사생활 침해, 기계에 대한 의존, 잠재적으로 치명적인 하드웨어 해킹, 디엔에이 또는 기타 생체 인식 데이터의 도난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은 현대 컴퓨터 기술에 있어 가장 중요한 특이점이 되겠지만 동시에 인류가 발명한 가장 위험한 기술이 될 수도 있습니다. 급속도로 이루어지는 기술 진보는 우리의 일상에도 영향을 줄 것입니다. 물론 현재도 충분히 영향을 받고 있지만 말입니다. 인터넷은 전 세계 인구 누구나 정보의 바다에 접근할 수 있게 합니다. 포지, 와이파이, 무선 통신 장치 등은 기존의 정보원에 대한 사회의 의존도를 낮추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변화는 앞으로의 변화에 비하면 약한 수준입니다. 여러분은 사랑하는 사람의 간호를 로봇에게 맡길 수 있겠습니까? 만약 자신의 뇌, 신체, 혹은 디엔에이를 개량시킬 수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기술 진보는 변화에 앞서 승인을 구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스카이프나 에어비앤비와 같은 기업들은 복잡한 법률 규제를 우회할 방법을 찾습니다. 그런가 하면 가정유전학 회사 이십삼 앤드미는 미국 식품의약처와 논쟁을 벌였습니다. 또한 우버는 지방법률 및 기존 택시 회사들과 싸웠습니다. 그렇지만 이들이 만들어낸 변화는 되돌리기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현대의 무지한 법률, 정부 시스템은 이러한 복잡한 문제들을 다루지 않고 있습니다. 기술 진보가 가져올 윤리적 문제에 대해 사회적 합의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개별 사회 구성원들이 토론하고 신문하며 참여해야 합니다. 이때 각각의 기술에 대해 다음의 세 가지 질문을 던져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일. 해당 기술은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게 혜택을 부여하는가? 이. 해당 기술이 갖는 위험과 편익은 무엇인가? 삼. 해당 기술은 자율성을 촉진하는가? 혹은 의존도를 심화하는가? 이러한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과정을 통해 기술 진보에 대한 사회적 합의를 이룰 수 있습니다. 집중형 소프트 인공지능이 갈수록 발전함에 따라 입력 반응으로 구조화되지 않은 문제까지 헤아릴 수 있는 하드 인공지능의 등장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퀴즈쇼 제퍼디에서 우승한 아이비엠 사이 인공지능 왓슨은 현재 암과 관련하여 어떤 과학자들보다도 많은 정보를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스템은 의학 전반의 변화를 가져올 가능성이 큽니다. 많은 일자리가 인공지능 기술에 흡수될 것입니다. 가령 시만텍의 법률 검색 소프트웨어인 클리어웰의 인공지능 알고리즘은 실제 변호사보다 나은 검색 능력을 자랑합니다. 스티븐 호킹은 슈퍼 인공지능의 등장에 대해 경고했으며 인공지능 설계자들에게 비상시 외부 자폭 스위치를 설계할 것을 조언하기도 했습니다. 미래에는 인공지능 아바타가 인간 코치의 도움을 받아 여러분의 교육을 담당할지도 모릅니다. 기술 진보는 고대 그리스 철학자 소크라테스의 문답법과 같은 일대일 교육을 가능하게 함으로써 개개인의 재능을 촉진해 줄 것입니다. 인공지능 혁신은 대규모 온라인 공개 강의가 제 기능을 수행하는 것 역시 도울 것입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아이티 강사 스가타 미트라는 뉴델리 빈민가에서 벽 속의 컴퓨터 실험을 수행한 바 있습니다. 빈민가 아이들은 컴퓨터 사용법을 알지 못했고 누가 시킨 것도 아니었지만 자연스럽게 벽 속에 설치된 컴퓨터를 사용하기 위해 스스로 학습을 해나갔습니다. 플립 교육 모형, 강의 활동과 숙제가 뒤집혀진 교육 모형으로 숙제를 먼저 하고 강의 시간에 숙제에 대한 새로운 정보나 의견을 교환하는 교육 모형에서 교사는 양질의 교육을 통해 학생들에게 멘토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이때 저렴한 인공지능과 빠른 광대역 통신망은 양질의 교육에 대한 접근성을 더욱 강화할 것입니다. 바이오 분야의 혁신은 질병 예방 및 초기 개입을 통해 많은 생명을 구할 것입니다. 예를 들어 헬스큐브 프로 의료기기는 미국의 시골 지역과 개발도상국의 가난한 사람들에게 여러 가지 진단 서비스를 저렴한 가격에 제공하고 있습니다. 바이오 혁신은 유전학, 후생유전학, 그리고 마이크로비옴에 대한 새로운 통찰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빅데이터를 분석하고 분류하는 인공지능과 같은 기술 혁신이 없었다면 대용량 바이오 데이터는 의사들을 당황하게 했을 것입니다. 스마트폰에 기초한 개인 건강 모니터링 도구가 빠르게 유행함에 따라 개인 건강관리 서비스는 더욱 소비자 지향적으로 변화할 것입니다. 현대의 의학은 인간의 기능을 데이터화했습니다. 이에 따라 소프트웨어가 주치의의 역할을 담당하게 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침투성 유전체학은 여러 우려를 낳고 있지만 탈중개화 의료는 장점이 더 클 것으로 생각됩니다. 미국의 의료기기 전문 기업인 세컨드 사이트는 아르구스 이라는 이름의 안경 장착 인공 망막 보철 장치를 개발했습니다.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는데 성공한 이 장치는 일부 시각장애인들에게 제한된 시력 회복을 가능하게 합니다.
쓰리디 프린팅 임플란트 기술 역시 많은 생명을 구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십육 개월생 게럿 피터스는 쓰리디 프린팅 임플란트 기술을 통해 삽입한 기관지 부목을 통해 생명을 구했다고 합니다. 또한 미국의 외골격 로봇 전문기업인 엑소바이오닉스에서 만든 로봇 외골격은 하반신 마비 환자를 걸을 수 있게 합니다. 바이오잉크라고 불리는 다세포 구성 요소를 사용하면 환자의 줄기세포를 이용해 복잡한 장기를 쓰리디 프린팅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결국 더 많은 사람이 노화와 신체적 한계를 극복하고 초인적 향상을 이루어낼 가능성도 있습니다. 초고속 유전자 염기서열은 개인을 대상으로 한 바이오 해킹을 가능하게 할 것입니다. 빠르고 정확한 게놈 기반 테스트는 치명적인 질병을 조기에 발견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나아가 인공지능은 유전학자들이 유전자와 환경 사이의 복잡한 관계를 푸는 것을 도울 것입니다. 이러한 정밀의학은 환자 개개인의 유전병리학에 따른 항암 치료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실제로 구글의 칼리코와 같은 프로젝트들은 급진적인 생명 연장 줄기세포와 약물 치료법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비옴에 대한 연구에 의하면 낮은 수준의 장내 미생물 다양성은 제일형 당뇨병과 각종 염증성 질환의 지표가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미생물 총이식을 이용한 크론병 치료의 가능성 역시 제기되고 있습니다. 유전자 편집 기술은 이천십 년 미국의 생물학자인 크레이그 벤터가 신시아라는 이름의 인공생명체를 개발하는 데 성공하면서 대중의 관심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유전자 편집을 위한 크리스퍼 카스 구 기술은 유전자 편집 인간의 탄생 가능성 등 여러 가지 윤리적 문제를 촉발할 우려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기술 개발 속도를 늦추는 것을 주장한 적이 없는 사람들 역시 유전자 편집 기술에 대해서는 개발의 유예가 필요함을 주장하고 나섰습니다. 역설적이게도 로봇은 복잡한 작업에 대해서는 인간을 능가하지만 빨래 개기와 같이 설명하기 어려운 여러 단계의 구조화되지 않은 평범한 작업에서는 어려움을 겪습니다. 자율주행 자동차의 발전 과정에서 알 수 있듯이 로봇은 경험을 통해 학습합니다. 구글의 딥마인드 컴퓨터가 실제 사람들의 바둑 기보를 보고 바둑을 학습한 것과 같이 가정용 로봇 역시 경험을 통해 가사 노동을 학습해 나갈 것입니다. 고령화 사회에서 로봇의 역할은 점차 커질 것입니다. 일본에서는 노인을 돌보기 위한 돌봄 로봇의 등장을 예측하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와 스티브 워즈니악은 로봇에 의한 살인을 금지하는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고 우려를 표하기도 했습니다. 로봇이 인간을 지배하거나 제거하지 않더라도 이천십삼 년 고용 미래 보고서에 의하면 미국 일자리의 사십칠 퍼센트가 로봇에 의해 대체될 것이라고 합니다.
물론 자동화는 성장을 촉진하고 평등한 기회를 보장함으로써 사회에 이익이 될 수 있습니다. 한편 저렴하고 정교한 센서와 프로세서는 드론 산업의 혁신을 가져왔습니다. 드론 운전은 어린아이도 할 수 있는 수준으로 쉬워서 많은 사람이 자신의 드론을 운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서구 사회는 쓰리디 로보틱스의 창립자 크리스 앤더슨이 드론 시대라고 이름 붙인 새로운 혁신을 환영하고 나섰습니다. 사람들은 드론을 이용한 패스트푸드 배달 및 아마존 배달 서비스의 확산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반면 개발도상국에서는 약을 배달하거나 의료 서비스를 지원하는 것과 같은 더 중대한 활동을 위해 드론을 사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전 세계 어디에서든 드론은 지속적인 농작물 모니터링 및 화재 감지와 같은 작업을 수행함으로써 사회에 이바지할 수 있습니다. 드론이 가진 사회적 잠재력은 매우 큽니다. 안전한 드론 인프라가 갖춰진다면 거리 및 지형은 자원을 관리하고 분배하는 데 더는 중요한 고려사항이 아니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드론 산업은 근접 비행, 마약 밀거래, 독극물, 총기류 전달 등 새로운 위험 역시 내포하고 있습니다. 가령 드론은 테러리스트들의 활동을 더욱 쉽게 만들 우려가 있습니다. Internet of Things는 일상적인 사물들을 무선 인터넷 네트워크로 연결하는 것을 핵심으로 합니다. 자체 업그레이드 장치를 내장한 교통수단, 가전제품, 가정용품, 의료기기는 사망사고나 질병, 그리고 낭비를 효율적으로 줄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하지만 사물 인터넷은 심각한 단점을 갖습니다. 우선 사물 인터넷에 의한 감시 위험입니다. 사물 인터넷으로 인해 개인은 사생활을 침해당할 뿐만 아니라 표적 마케팅에 이용될 수 있으며 해킹에 취약한 기기에 의존하게 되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가령 이천십오 년에 브이테크에서 장난감을 통해 수집한 어린이와 부모 수백만 명의 개인정보가 해커에 의해 유출되는 사고가 발생하였습니다. 사물 인터넷이 보편화되는 경우 개인기기의 해킹 위험 역시 동시에 커지는 것입니다. 사물 인터넷은 이와 같은 보안 위험 외에도 사람들에게 해를 끼칠 수 있는 더 심각한 잠재적 위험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정부 데이터베이스를 목표로 하는 사이버 전쟁이 점점 더 활발한 양상을 보이고 있으며 시민들의 사적인 데이터는 그 희생양이 되고 있습니다. 스마트 티비와 같은 전자제품에 부착된 장치 카메라와 마이크는 언젠가 당신을 감시하는 데 사용될 수 있습니다. 구글이나 애플 계정과 같은 중앙집중형 데이터 관리 시스템의 보편화로 해커들은 한 개인의 디지털 정보를 한 번에 삭제하기가 더욱 쉬워졌습니다. 실제로 버즈피드의 기술 편집자이자 와이어드 매거진의 전직 기자 맷 호나는 해킹 사고로 자녀 사진을 포함한 모든 디지털 정보를 삭제당한 바 있습니다.
의료정보 역시 해커의 공격 대상이 되기 쉽습니다. 개인용 보안 클라우드와 단순화된 보안 기술의 도움을 받을 수는 있지만 근본적인 개인정보 보호 및 저작권법 개정 없이는 현재의 데이터 약탈 상태는 계속될 것입니다. 자율주행 자동차는 미국에서 매년 약 백만 명 이상의 보행자와 운전자의 목숨을 구하고 우리 사회에 영구적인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인공지능 기반 무인 자동차는 신속하고 안전하며 효율적으로 승객을 운송할 것입니다. 그러나 자율주행이 보편화되는 경우 미국에서만 약 오백만 개의 일자리가 대안 없이 사라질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자율주행 자동차는 보행자들의 안전한 보행을 가능하게 하고 이동이 불편한 노인들과 장애인들의 불편을 해소하며 모든 사람에게 이동의 자유를 제공하지만 동시에 현재의 교통 생태계를 파괴할 가능성이 큽니다. 한편 기하급수적으로 발전하는 태양광 기술은 저렴한 비용으로 에너지를 제공하는 동시에 음용과 관개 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바다 정제수를 생산합니다. 천구백오십사 년 태양광 모듈은 와트당 천 달러에 달했지만 이천십칠 년에는 와트당 약 오십 센트에 불과할 정도로 저렴해졌습니다. 나아가 테슬라의 기가팩토리와 같은 시설들이 속속 들어서면서 태양광 에너지 저장에 필요한 효율적 배터리 생산 비용 역시 급감하고 있습니다. 태양광 기술의 발전으로 아프리카와 같은 지역은 이제 대규모 전력망을 설치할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태양광 엘이디가 아프리카의 밤을 밝힐 것입니다.